여러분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Magnet Couple이에요.
그 댓글에 그 아이에스티제이 썸남을 둔 분들이 고민이, 네, 고민이 아주 많으시더라고요.
<laughs> 고민이 많으셔. <laughs> 역시나.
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 썸남일 때는 되게 애를 태우다가 연인이 되면 얼마나 <laughs> 네.
<laughs> 고진감래의 끝이 어떤 것인가.
음.
이티제 연인을 두면 어떤 어, 장점이 있는지를 좀 구석구석 말씀드리려고 해요. 일단 이티제 연인을 두면 좋은 점 첫 번째는 예측 가능하다. 이티제는 뭔가 이티제 생활이 루틴화되어 있어서 이 사람이 지금 뭘 하고 있고 어제는 뭘 했고 앞으로는 뭘 할 건지 진짜 어느 정도 확실하게 예측이 돼. 그래서 이 사람이 돌발 행동을 하거나 뭔가 예상치 못한 일로 나를 당황하게 할 일은 없을 거라는 그 안도감과 안정감을 준다? 이게 연인의 입장에서는 되게 큰 거니까 이 부분이 엄청나게 큰 메리트로 다가오더라. 특히 나는 정반대의 성향인 엔에프피이기 때문에 나는 나도 나를 잘 알 수 없거든. 이티제는 예측 가능하니까 이게 연인으로서 너무 신뢰가 가고 너무 안정감이 느껴지는 거지.
맞아. 그 아이에스티제이는 나 같은 경우는 되게 그냥 회사 집, 회사 집 아니면 회사 집 헬스장 여기서 끝, 끝이라서 진짜 뭐 변화가 없어 삶에.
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이 사람의 인생이 음, 나한테 말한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으니까 이제 나도 계획을 짜고 미래를 구상할 때 이 사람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거라는 걸 아니까 그게 되게 심적으로 엄청난 힐링, 위로가 돼. <laughs> 나는, 나는 항상 이게 굴곡이 있는 사람인데 뭔가 이 사람은 변화가 없으니까 내가 변화를 주지 않는 이상 이 사람에 의해서 뭔가 내 삶이 크게 변하지는 않지 않을까?
음.
그러니까 생활 양식이. 어, 친구가 없다. <laughs> 아, 나한테 정말 좋은 점. 자기가 친구가 없다는 게, 인간관계가 좁다는 게 나는 되게 엄청난 큰 장점으로 다가왔거든. 왜냐면은 첫 번째 이유는 친구가 없다는 거는 그만큼 인간, 좁은 인간관계를 지향한다는 건데, 그럼 이 사람은 넓이보다는 깊이 있는 만남을 더 추구하는구나. 어느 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더 진중하게 다가가를 하는구나 라는 게 좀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, 두 번째는 시간을 보낼 대상이 줄기 때문에 나랑 더 오래 있을 수 있고 나한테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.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. 왜냐면 친구가 너무 많아.
음.
그러면은 어쨌든 분기별로 그 친구도 만나야 될 거 아니야. 연락도 하고 뭐, 뭐 뭔가 신경을 쓸 일이 생길 텐데 친구가 없으니까 뭔가 이 상대한테 중요한 사람이 <laughs> 내가 되고 나한테 온전히 이게 뭔가 집중할 수 있는 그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지. 그래서 나는 그 점이 되게 장점으로 봤어.
음. 맞아. 친구가 진짜 별로 없고, 인간관계 자체가 되게 좁고 깊어. 그리고 그걸 또 지향하고, 또 동성 친구도 별로 없- 없는데, 이성 친구는 아예 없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안심할 수 있는 연애 상대인 것 같아. 인간관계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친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속썩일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자기만의 바운더리가 엄청 확실한 거잖아.
그치.
그 벽이 엄청 두꺼운 거고.
그치. 그 벽을 이제 뚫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친구가 별로 없는 것 같아.
맞아. 또 연인일 때보다 오히려 남편일 때, 뭐 아내일 때, 부부일 때 더 큰 장점으로 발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
음,
가정에 충실할 수 있다라는 <laughs> 그런 이미지가 딱 각인되는 그런 성향이어서 그 점이 참 좋았어.
음,
세 번째는 책임감이 강하다. 또 다른 말로는 성실하다. 책임감이 강하다는 거는 어, 다양한 요소에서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더 믿음직스러운 거지. 이 사람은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문제가 우리 앞에 닥칠지라도 끝까지 나를 책임지고 자기의 어, 의무를 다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믿음직스러운 마음을 되게 크게 안겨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, 그리고 또 성실하기 때문에 믿고 맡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. 꼭 일하는 동료가 아니더라도 사실 연인이건 뭐 부부건 정말 같이 공동의 일상을 살아가는 <laughs> 동지인 거잖아.
음.
그래서 어.
맞아. 그래서 내가 봐도 아이에스티제이 가장 큰 장점이 그런 책임감이랑 신뢰인 것 같아. 그래서 이티제가 되게 노잼이고 걱정도 많고 되게 의심도 많고 친해지기도 어려운데 이렇게 한번 이제 이티제가 마음의 문을 열고 그 대상에 집중하면은 되게 충성심이 엄청 높아. 그게 직장에서의 상사한테도 그렇고 그래서 아이에스티제이가 한국인의 전형이라고 하잖아. 조직 생활에 되게 특화된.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. 그래서 상사한테도 되게 충성심이 높고 그걸 이제 연인 관계에서 보면은 믿을 수 있는 남자친구, 여자친구지. 그리고 믿을 수 있는 배우자감인 것 같아.
음.
단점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 모든 일엔 명암이 있는 건데 <laughs> 살짝 아쉽거나 좀 많이 서운할 수 있는 포인트가 그것도 좀 극명하게 나뉘어.
음, 음, 그치.
첫 번째는 표현에 서툴다. 그 표현이라는 게 애정 표현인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자기의 마음 표현. 자기의 지금 상태나 속마음을 상대방이 알아듣기 쉽고 이해하기 쉽게 직설적으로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.
맞아. 엄청 돌려 말하는 스타일이야.
어, 어, 어. 꼭 뭐 직설적으로 말할 필요는 없는데, 물론 그게 상대를 배려해서 하는 행동이긴 하지만, 뭔가 그 자기의 순간의 상태와 감정들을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냥 가볍게라도 말할 수 있잖아. 예를 들면 내가 뭐, 뭐 주말에 친구랑 약속을 잡았어. 그러면은 자기 주말에 나는 같이 있고 싶었는데 약속을 잡아서 좀 서운해. 내가 뒤로 밀린 느낌이야. 근데 이 정도는 말할 수 있는 건데, 말 안 하고 있다가 표정에서 막 드러나.
음,
뭔가 불편함이 <laughs> 느껴져. 그래서 내가 먼저 항상 말을 꺼내는 거야.
음.
뭐가 뭐가 속상해? 뭐가 불편해? 뭐 이러면은 아, 나 사실 <laughs> 이렇게 나와.
아, 그치.
근데 이것도 되게 많이 발전된 거야. 처음에 아예 그것도 말 안 하고 진짜 수개월 뒤에 말을 하고 사실 그때 이런 감정이었어. 이거를 진짜 수개월 뒤에 말한 적도 많았고
원래 한 번 물어보면 얘기 안 하고 한 진짜 세 번, 네 번 물어봐야 그때 말해.
속마음을 얘기해.
근데 그게 진짜 표현을 잘 못한다는 게 말 그대로 정말 표현을 잘 못해.
음,
그래서 나의 마음을 이 상대방이 잘 이해, 받아들일 수 있게 말을 하는 법을 잘 몰라.
음.
그리고 내가 표현을 잘 못해서 돌려 말하잖아. 그래서 상대방이 그냥 직관적으로 얘기를 해줘도 저게 숨은 뜻이 있지는 않을까?
<laughs>
이렇게 그냥 내가 생각해. 그래서 이 사람이 A라고 말하면 그걸 A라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B라고 받아들여서 싸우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었던 것 같아.
종종 있었던 게 아니고 우리가 항상 싸우는 그 똑같은 레파토리가 이거야. 나는 순간순간에 자기가 원하는 걸 말해라. 그래서 사실 나는 A를 말하면은 그냥 A인 거거든. 그 이외에 뭐가 없어. 근데 자기는 항상 내가 A를 말하면은 혹시 B는 있지 않을까? C는 있지 않을까? 여기까지 생각을 한 상태에서 또 나는 자기가 말하는 거를 A라고 말하면 A라고만 딱 받아들이니까 어, A라고 했잖아. 근데 알고 보니까 자기는 A가 아니었던 거지. 거기 안에 B도 있고 C도 있고 D도 있었던 건데.
음, 그치.
그러니까 서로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서로 벙찌게 되는 거지. 비판적이고 부정적이다.
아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모든 모든 거에 대해서 정말 모든 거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부정적이다.
맞아.
어.
항상 어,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하고 어떠한 뭐 미래에 대해서 좀 예측을 할 때 항상 부정적인 것만 더 부각해서 자기는 좀 생각을 하는 것 같거든.
맞아, 나는 되게 안전, 안전지향주의여서 내, 내가 지금 예측할 수 있는 모든 위험들을 다 이제 제거해야 되거든.
<laughs>
그래서 자동적으로 비판적으로 되는 것 같아.
그 제가 한 번 울었어요. 아니 나는 엔에프피는 또 이렇게 뭔가 상상도 많이 하고 공상 이런 걸 되게 많이 그렇게 하면서 막 힐링하는 사람들, 나만의 유토피아가 있어.
음, 음,
내 머릿속에는 나만의 세계가 있어서 나는 이제 그런 나랑 자- 나의 장밋빛 미래를 막 자기한테 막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게 나는 그게 이루어지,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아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. 하지만 나는 그걸 지금 꿈꾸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걸 너무 막 현실적으로 비판하고 막 부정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나는 잘 될 것 같은데, 어, 그리고 못 돼도 상관없고, 그리고 내가 지금 이런 마음을 계속 꾸준히 이어가다 보면 난 잘할 것 같은데, 자꾸 안 될 것 같다고 하고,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나 너무 서러워가지고 막 그때 엄청 울었잖아.
음, 음. 근데 저는 되게 당황했었거든요, 그때. 왜 울지? 왜냐면 제 입장에서는 여자친구가 꿈꾸는 미래를 좀 더 구체화 시켜주려고 그런 계획은 뭐야? 만약 예를 들어서 지금은 직장인이지만 나중에 어떤 사업을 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래? 그러면 뭐 자금 계획은?
아, 그래, 그러니까, 맞아, 맞아, 이거야.
매출은 어떻게 내게?
그러니까 나는, 그래, 그래, 이거야.
그럼 뭐 준비는 언제부터 하게?
그러니까 이게, 나, 내가 이거 왜 너무 답답하고 너무 서러워서 내가 왜 울었냐면은, 딱 진짜 이 얘기였어. 나는, 나는 나중에는 뭐, 좀 일, 일찍 조기 은퇴하고, 좀 어, 소속되지 않고, 나만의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 했는데, 나 그러니까 그 사업이 뭔지는 아직 몰라. 그거를 이제 알아가려고 하는 중이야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여기다 대고 뭘 하고 싶고 그거를 그러면 어, 자금을 어떻게 계획을 세울 거고 그거에 대해서 수익 창출을 어떻게 냈고 이거를 자꾸 막 말하라고 하는데 나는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은 머리가 아프면서 그 하고 싶은 마음이 딱 사라진단 말이야. 아직 구체화되지도 않는 그런 나의 미래상을 자꾸 이 현실에 가져와서 구체화해서 말을 해보라고 하니까 나는 뭐 무슨 좋아하는 그 마음을 품기도 전에 더 확 식어버리는 거지. 그러니까 왜 내가 좋아하고 내가 상상만으로도 기뻤었던 그런 마음을 왜 현실적으로 비판하면서 뭉개뜨려 버리냐.
음.
그러니까 내가 너무너무 슬픈 거야.
에스티제이 성향의 사람들은 되게 계획적이고 현실적이잖아. 그래서 이런 생각을 약간 좀 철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는 많고 뭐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는 있지. 근데 이제 그거를 <laughs> 이제 너무 이제 현실에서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이 들면은 두 가지 마음이 드는데, 하나는 좀 철이 없다. 두 번째는 아, 이 사람 좀 도와주고 싶다. 그래서 <laughs> 내가 봤을 땐 이게, 이게 정, 정말 비현실적이고 얼토당토하는 얘기를, 철없는 얘기를 하니까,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이거를 같이 힘을 합쳐서 현실화 시켜야 되겠다. 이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. 하고 싶은 일과 할 수 있는 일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할 수 있는 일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일로 내가 좀 도와주고 싶은 거지.
이티제 연인을 두면 처음에는 뭐 이티제 연인을 두면 좋은 점을 말씀드렸는데요. 좀 단점까지 이렇게 좀 <laughs> 덧, <laughs> 덧붙여서 일단 요약을 해보자면 이티제 연인을 두면 첫 번째, 예측 가능하다는 점이 좋다.
단점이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서.
두 번째, 친구가 없고 인간관계가 협소하기 때문에 연인에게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준다.
음.
이 점이 참 좋고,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책임감이 있고 성실하다. 이티제 연인을 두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는 거고, 반대로 <laughs> 약간 좀 아쉽거나 좀 더 보완은 해줬으면 좋겠는 점은
표현을 잘 못한다. 근데 이게 되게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잘 못해서 표현의 횟수가 적은 것도 있지만 원활한 그 상대방과의 그 대화를 잘 이끌어가지 못하는 것 같아. 일적인 얘기는 잘하는데 이 사적인 얘기는 잘 못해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단점일 수 있다. 그리고 조금 이제 비판적인 성향이 좀 강해서 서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좀 맥이 빠질 수가 있어요. <laughs> 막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, 좀 김 빠진 얘기를 좀 많이 할 수 있어요.
희망이 사라져. <laughs>
근데 그거는 이 사람을 진짜 좋아하고 위하기 때문에 그렇게 분석적이고 비판적으로 나의 견해를 제, 제시를 해주는 거고, 관심 없으면 아 그래 그래 해 해 그냥 이렇게 하고 공감을 되게 잘해줘요. 관심이 없으면 공감 되게 잘해줘. 근데 관심이 많으면은, 그리고 이 사람을 진짜 아끼면은 되게 비판적이 되고 분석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단점일 수 있다.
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티제 연인을 두면 단점을 모두 상쇄할 만큼 그 장점이 너무 크다. <laughs> 그리고 안정적이다.
<laughs>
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다. 그리고 이티제 연인을 두면은 크게 막 걱정하거나 마음의 상처를 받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근데 주변에서도 이렇게 많이 얘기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주변 남편감으로 이티제 성향이 참 좋다. <laughs>
그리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감사하게도 댓글로 되게 많은 분들이 네.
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고민을 이렇게 나열해 주셨어.
그래서 댓글로 보내주신 고민들 중에 아, 이런 고민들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겠다 하는 걸 저희가 이렇게 추려서, 특히 이제 아이에스티제이 썸남 썸녀를 둔 분들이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. 이제 알다가도 모를 아이에스티제이 때문에.
그래, 이, 이 엔에프피는 고민이 없어. 왜냐면 명확하니까. <laughs> 좋고 싫은 게.
<laughs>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에스티제이 썸남 썸녀를 둔 분들이 가지고 계신 고민, 고민 타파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민 타파하기. 아, 그리고 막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이게 댓글 주세요. 저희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확인해서 최대한, 어, 저희의 성향이라면 이렇게 했을 것이다 라는 거를 좀 도움될 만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으니까 우리 많이 댓글로 소통해요.
네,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